음. 심심해. 심심한데 우리 점 보러 갈래?
에이, 점은 무슨 누가 그런 걸 믿는다고 그래.
나는 믿는데. 네 아빠는 항상 부정적이야. 그럼 당신은 안 보고 둘만 본다.
아니, 절대 안 믿는다는 건 아니고.
가자, 푸딩아. 응, 엄마.
안 믿는다는 게 아니라 같이 가. 아니, 줄이 왜 이렇게 길어?
여기가 점을 잘 본다고 소문난 곳이야. 그럼 나는 연애운 봐야지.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?
한 시간 후,
이렇게까지 기다려야 해?
엄마, 우리 언제 좀 봐? 얼마 안 남았어. 좀만 더 참아보자.
두 시간 후.
자, 다음 손님.
어? 우리 차례다.
몇 시간을 기다린 거야? 점 못 보기만 해.
뭐야, 뭐 때문에 왔어?
지금 뭐라고 했어?
에?
우리가 밖에서
얼마나 기다렸는데 왜 왔냐고 물어봐?
아니, 직업상 컨셉이 좀 건방져야 한다고.
반말?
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무슨 일로 오셨나요?
이게 진짜 점치러 왔지.
뭐하러 왔겠냐?
아, 아니, 아니, 그런 게 아니고. 어떤 운세 보시는데요?
어떤 운세냐면 내가 먼저 볼게. 사실 얼마 전에 헤어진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녀가 아직도 절 좋아하는지 알고 싶어요.
음, 어디 보자.
공개 고백하는 거 정말 질색이야. 어떤가요?
정말 질색이
힝.
아니라 아직도 당신을 좋아하고 있군요.
정말요? 역시 아직 포기하긴 일러. 질색이야!
용하네. 그럼 제 운세도 봐주세요.
그래요, 한번 볼게요. 아, 미리 말하자면 운세는 항상 좋게 나오지 않아. 하지만 저는 다르답니다. 야, 오호! 운수 대박이 나왔네요. 역시 제가 잘 뽑아드렸네요.
엥? 이게 뭐야?
운수 대박만 다섯 장? 야, 이 사기꾼아! 역시 이런 건 믿을 게 못 된다니까.
죄송합니다. 워낙 사람들이 좋은 거 안 나오면 사기라고 해서 좋게 나오게 속였습니다. 근데 저 진짜 점 볼 줄 알아요.
그럼 설마 미미가 날 좋아한다는 것도?
거짓말했습니다.
뭐?
공개 고백하는 거 질색이라고 말했어요.
말도 안 돼! 잉. 이해합니다. 그러면 저는 진짜로 봐주시겠어요?
진짜 최선을 다해서 볼게요. 기압! 오, 운수 쪽박 카드가 나. 아!
역시 사기꾼이네. 이래서 안 믿는다니까.
잠깐! 물을 조심하셔야 돼요. 물이요?
으악!